이천이십육 강릉 ITS 세계총회 개막이 이제 일 년도 남지 않았습니다. 강릉시는 도심 곳곳에 스마트 교통 시스템을 도입해 운영하는 등 행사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세계 교통올림픽을 앞둔 강릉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 교통도시로 자리매김 중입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강릉 도심의 버스 승강장입니다. 냉난방 시스템은 물론 온열의자와 에어커튼에 미세먼지 센서까지 갖춰졌습니다. 내부 설치 스크린에는 외부 씨씨티비 영상과 버스 정보 시스템이 연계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진짜 어르신들 위해서 많은 배려를 하셨구나 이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다른 것보다도 여기 또 노인 복지회관이고 이러니까 정말 좋, 이 시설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강릉시가 내년 ITS 세계총회를 앞두고 시민이 첨단 교통체계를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관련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미 도심 곳곳에는 스마트 횡단보도와 내비게이션 연동 신호등 등이 운영돼 사고 예방과 보행자 안전까지 확보했습니다. 이 같은 최첨단 시스템은 세계 교통올림픽으로 불리는 ITS 세계총회 개최를 앞둔 강릉을 교통 선진도시로 이끌고 있습니다. 도시정보센터를 기반으로 도심 전체를 한눈에 살필 수 있는 선진형 교통 시스템도 구축을 마치고 시민 생활을 돕고 있습니다. 도심 자율주행 차량 시범 운행에 이어 전국 최초 벽지 노선 자율주행 마을버스를 운행하는 등 세계적인 교통 선진도시로 탈바꿈했습니다. ITS 세계총회 주행사가 열릴 컨벤션 센터인 대회의장 공사도 공정률 오십사 점 이 퍼센트를 넘어 순항 중입니다.
다양한 ITS 기반 맞춤형 체감형 교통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확대하여 이천이십육 강릉 ITS 세계총회에서 전 세계에 강릉의 우수한 ITS 서비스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강릉시는 이번 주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 국제교통정상회의에 참석해 내년 ITS 세계총회를 홍보하는 등 강릉 알리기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